아?
둘 다 아냐고.
어, 야, 너 아야?
응.
이도양은 따뜻한 거라는데?
아씨!
아래. 잠깐만. 야, 이렇게 무거워서 어떡해.
빌어.
아, 머리 감았어?
네, 이랬더니 아니 뭐 예약만 할 수 있으면은 뭐 언제든 가능하지.
아, 괴롭히지 말라고.
뭐?
아, 몰라.
매방석 오징어?
아, 뭐 오징어야. 아, 콜팝 맛있겠다.
아, 뭔 콜팝이야.
아, 먹고 싶은 거 담아.
감자?
아, 뭐 감자야. 강원도 가는데.
아, 뭐 먹고 싶어?
매콤한 거 없어?
매콤한 거? 바삭했으면 좋겠네.
어, 야, 이렇게 몰렁몰렁해?
응. 햄이 들어가면 무조건 마탱이가 있어야 되는데 햄이 들어갔는데 마탱이가 없잖아.
속살이 아주 하얗구만.
시작.
잘 먹어보.
잘 먹어볼게. 뼈를 크게 안 발라도 돼서 좋아. 안 슴슴한데?
그러게, 오늘은 안 심심하네.
바다가 부산이잖아. 숙소가.
바다부터가? 아니? 여기선 넘어져도 아프지도 않겠다. 아? 빨리 와. 뭐가 위험해, 모랜데. 내 의족 속에, 신발 속에 모래 들어가면 어떡해?
빼면 되잖아. 안 될 건 뭐야.
여기 속에 말이야. 여기 속 안에, 발 안에. 아, 양말을 긴 걸 신었어야 됐나 보다.
천천히 걸어.
나
우리 그림자 되게 하찮은 거 알아?
가을 하늘
파란데 높고 구름 없이.
화이팅! 하나, 둘, 3, 2.
뭐해? 점프해? 아, 뭐래, 씨발.
아이씨.
도양아.
야, 승기야, 너 너무 너만 나와.
야, 왜 이렇게 스몰이야? 이게 하트냐? 좀 짜증나니? 가자!
아!
방어, 광어, 도다리 세트시 3인?
헐, 이거 개불이야?
네, 요게 비단 멍게고요. 요게 자연산 멍게예요.
어. 야채 추가했지?
네, 여기 야채 넣어놨어요.
감사합니다.
뭐야, 어디야? 거기 맞아? 아, 또 경사네.
다리 안 아파?
괜찮아.
한잔 뭘로?
사이다? 제로?
보리차 하나 살까?
우리 차 사고. 막걸리 사, 하나.
막걸리?
혜정이랑 한 병씩 먹어.
맛있는 막걸리 알아?
야, 메밀 막걸리 있다. 아니면 알밤?
알밤 맛있겠다.
그리고 라면? 밥도 살 거야? 나 자두 알맹이.
아, 언제 물어보고.
그럼 옛날 통닭 사.
했어, 주문했어.
아, 했어.
매운 양념맛 소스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. 3, 240, 227, 216, 204, 193, 183.
차에서 보는 기분.
됐지, 이제?
펜이 어디 있을까?
우와.
혜정이 생일 케이크랑 오징어, 회, 그리고 낮에 왔었으면 이뻤을 텐데.
그치. 귀엽네, 귀여워.
내려갈 때가 무섭겠다. 여기서 우리 셋이 잘 수 있어? 아, 여기 이불이 또 있네.
그러게.
배고파, 근데. 이건 뭐야?
꼬다리.
보다니. 이게 둘 다 자연산이래.
방어는 그 기름장 먹어야 맛있는 거.
기름장 안 줬어?
기름장 잘 안 주더라. 달라고 하면 주고.
아, 라면 있잖아.
응.
뷰가 궁금했는데.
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되지. 야근하면서 순댓국 먹었는데 막걸리 먹고 싶어서 시켰단 말이야. 한 잔 먹었어. 너무 달달하니 맛있는 거야.
내가 먹어서 그래.
그러니까 무슨 막걸리였냐고?
그 아까 지평이었던 것 같아.
지평.
조항이 오늘 멀미하느라 고생했다. 패션 오늘
어쩌라고.
선수 아닐까?
여자애가?
응, 어떻게 저래? 저럴 수 있어?
난 못해.
진짜 네 이상형을 만났어. 그럼 저렇게 할 수 있어?
기차에서 핸드폰 빌린다 해놓고 번호 딴 거야.
옆에 있던 사람한테 바쁘다고 거절했는데 그럼 핸드폰만 잠깐 빌려달라. 가져가서 번호를 딴 다음에 카톡을 한 거야.
못할 것 같은데, 저렇게?
난 할 수 있을 것 같아.
배불러. 헛배 부르는 건가?
그래. 아, 로그인도 해야 되네, 아예.
아니, 그 디즈니 없어?
대신 있으면 뭐 할 건데?
있으면 무빙 봐야지.
로그인이 안 되잖아.
아.
맵탱 매워? 이렇게 하는 게 어딨냐? 근데 날 좋을 때 이거 펼쳐놓고 앉아있으면 좋겠다. 배고프다고!
얘들아, 이제서야 바깥의 풍경이 보이잖아.
나는 나갔다 왔어. 그 아침에 눈도 왔어.
아, 진짜?
응. 야, 근데 여기도 편하진 않다. 이렇게 약간 새침하게 하라고.
아, 그럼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리 더 긴 사람 되는 거네?
비스듬히 새침하게. 그래, 얼마나 새침하고 섹시하니.
자라나라 길어져라 길어져라. 우쭈쭈쭈쭈 우쭈쭈쭈
쭉쭉이를 해줘야 길어지지, 바보야.
우쭈쭈쭈쭈.
얘도 키가 커야 될 거 아니야.
우쭈쭈쭈쭈.
헐. 아, 여기가 바베큐 하는 자리인가 보다.
이거 빼야 되지.
날씨 좋은데?
여기 앉아서 산 view 보는 건가 보다. 안미칼국수. 잠시만요.
너무 이거 추운 거 안 그러니까. 감사합니다. 이거잖아.
근데 나는 아빠 다리 못 하잖아.
해봐 한번. 도전해봐.
도전이 아니라 이게 여기 이게 이렇게 옆으로 안 꺾인다고 이렇게. 짬뽕 같은데? 그지?
우와. 도영아, 새우 가져갔어?
응.
가져가서 먹어. 혜정아, 새우 가져갔어?
아님.
어.
내가 다 해줄게.
이거는 인형이 아니라 레고인가 보다.
응. 혜정아, 너 나랑 이걸 함께 하고 싶다고 했지?
내가 언제?
<laughs>
근데 나 이거는 나도 살까 말까 고민했어.
왜?
궁금해서.
아, 3,000원이어서?
아, 궁금해서. 피곤하구나.
오, 야, 재밌겠다.
엄청 많다.
야, 이거 재밌겠다.
그러게. 뭐야, 이거 더 있네.
이거를 다 조립해야 돼?
응. 내가 이거 하나씩 사줘?
야, 우리 이거 하나씩 산 다음에 누가 가장 먼저 만드는지 내기할래?
나 못할 것 같아. 나 지금 이 1번부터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. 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그니까 하나씩 사줘. 그럼 집에 항상 있어야 돼.
아, 집엔 있지. 귀여우니까.
뒤지기 전까지 있어야 되는데? <laughs> 내가 뒤지기 전에 한번 확인해. 집 가서 싹 확인하거든? 누구든.
야, 이렇게 맞춰야 돼.
귀엽네.
아니, 그니까 말해. 말 돌리지 말고 대답해.
어, 그래? <laughs> 진짜 사왔어.
시작하는 거야.
응.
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그냥 하면 되는데.
무슨 얘기 할래? 그것만 맞게 할래?
싸대기 맞기?
아, 싫어. 응. 응.
야, 1번을 어떻게
이게 뭐야? 이 검은 색깔 얘기하는 거야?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?
어? 나 이제 다 했어, 이거. 나 이제 이것만.
야, 너 모자를 다는 거야?
아! 야, 어차피 이거 여분이지. 여분이네.
야, 거기 틈 사이로 다 들어갔을 것 같은데?
안녕. 난 눈동이야. 나는 눈동이란다.
이거 그냥 너잖아.
아니, 얘는 눈동이야.